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합니까? 성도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소원해야 합니다. 이를 소원하고 소망하게 되었다는 것은 내 일생에 가장 중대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게 되는 것은 이러한 일들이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진실로 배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의 관원이요 바리새인인 니고데모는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당신과 같은 표적을 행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요 하나님이 보증하시는 분이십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이분 안에 영생이 있구나, 하나님의 생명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그 비밀을 묻고 싶었습니다. 니고데모는 나도 저분처럼 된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길도 알겠구나 하는 믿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가 묻기도 전에 대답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런데 이것은 니고데모의 상상에 찬물을 끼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영생을 얻기 원하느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원하느냐? 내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으로도 불가능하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주님의 의도를 알았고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사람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제가 부모님 뱃속에 다시 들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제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거듭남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이러하니라. 그러자 니고데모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거듭나는 일이 이렇게 단순하고 쉽다는 말입니까? 그렇다면 누구든지 거듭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대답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네게 말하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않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일은 네가 할 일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오신 아들이 하는 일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할 일은 단지 아들을 믿는 것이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성령만이 아니라 물로도 다시 태어나야 한다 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말씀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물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해야 할 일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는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세례 요한이 나타났을 때 유다의 각처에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러 왔습니다. 그들이 물세례를 받으러 온 이유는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그런 간절하고 애통하는 심정으로 나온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에 비추어서 자신들이 죄인임을 알았고 세례 요한에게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실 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한 준비 자세를 갖추는 것이 물 세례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진실로 알게 되는 것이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한 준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죄인이 아니라 의롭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도덕적으로 의로운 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그들을 죄인이라고 여겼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죄악들과 같은 어떤 악한 행위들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의도적으로 그리고 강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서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를 내세우려는 그러한 어떤 존재의 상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존재하는 그러한 죄의 성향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지만 자신들이 율법을 잘 지키는 의로운 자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특별한 존재라고 주장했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죄인이라고 하는 말은 사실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죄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다, 나는 당당하다고 하는 자기 주장, 자기 의에 대한 것입니다. 자기 행위를 가지고 자기를 의롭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의 목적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또 성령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죄라고 책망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나도 믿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는 것은 오직 자기들의 행위를 믿었던 것입니다. 즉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말합니다. 현대인들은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가 되느냐고 화를 냅니다. 예수님은 하나의 개별적인 특정한 사람에 불과한데 어느 특정한 개별적인 사람을 믿지 않는 것이 어떻게 죄가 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따지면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예수님을 우상화시키는 것이 아니냐라고 사람들은 비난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생각들이 저변에 아주 깊게 넓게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보증하고 알려주는 계시요 비밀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곧 나를 믿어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다면 나와도 바른 관계를 맺어야 할 것이라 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세례 요한에게 많은 사람들이 물세례를 받으러 나왔습니다. 그들 중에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성령 세례를 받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는 일은 율법을 잘 지키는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율법을 잘 지키는 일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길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이 가르치는 일은 곧 나를 믿으라고 가르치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율법이 가르치는 일은 영생을 얻고 의롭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인자라고 불렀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 불렀고 아들이라고 불렀고 아버지의 일을 하는 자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개별적으로 존재하신 분으로 우리와 같은 한 개별적인 인간으로 사신 분이지만 자신을 단순히 하나의 개별적인 존재라고만 보지 않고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과 연합한 자, 하나 된 자라고 부르심으로 자신을 개별적인 존재이지만 자신을 하나님과 연합된 인격적 존재라고 여기셨습니다. 사람을 인격적 존재라고 부르는 것은 사람은 개별적으로 존재하지만 사람은 서로 하나 된 존재, 연합된 존재, 동등한 존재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인격적이란 사람을 최고로 높이고 존중하는 것으로 인간은 참으로 같은 위대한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격성을 가진 존재란 귀한 존재, 의로운 존재, 사랑스러운 존재를 의미합니다. 사람의 인격성의 최고의 모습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존재가 된다는 뜻은 다른 이들과 자신을 같은 존재, 동일한 존재로 여긴다는 의미입니다. 인격적인 존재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뗄래야 뗄 수 없는 연합된 존재로 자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리나 창녀들을 받아들였고 그들에게 구원을 알렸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이라고 불리는 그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서도 내가 왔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완강히 반대했습니다. 어떻게 저런 죄인들과 우리가 똑같은 취급을 받을 수 있느냐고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인격적인 것입니까? 예수님은 인류의 죄의 짐을 지심으로 죄인으로 추락한 인류를 자신과 동일시하심으로 그의 인격성을 온전히 놀랍게 나타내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아버지 하나님과 인격적인 연합으로 하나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이런 인격성이 모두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하나의 관계, 동등한 관계, 최고의 관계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인격적인 존재들 사이에 가지는 관계로서 너와 나는 같다, 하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지 않는다는 것은 너와 나는 다르다, 너와 나는 별개다, 너와 나의 길이 어긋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아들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과도 하나가 되었다는 뜻이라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에게 보여줄 표적은 오직 하나이며 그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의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자신이 하늘에 계셨으며 하늘에서 내려왔으며 자신의 십자가에서 자신이 죽는 일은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건은 출애굽 사건 때 광야에서 우상숭배를 하여 불뱀에 물려 죽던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놋뱀을 만들어 높이 세우라. 그리하면 이를 쳐다본 자마다 나으리라고 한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불뱀에 물려 죽는 자들이 모세의 말을 듣고 또 믿고 높이 들려진 놋뱀을 보고 나서 살아난 그러한 사건을 가리킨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의의 사건, 사랑의 사건이라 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들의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하나님과 인류의 인격적인 관계가 회복되는 길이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과 죽음과 순종이 바로 인류를 위한 것임을 알고 믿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으면 성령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신이 불뱀에 물려 죽는 자리에 있음을 알 때에 아들을 보게 됩니다. 죄를 아는 것은 자신의 죽음의 상태를 깨닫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죄를 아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 아래 놓이는 것이요 물세례입니다. 구원은 인류의 죄를 짊어진 하나님의 아들을 알고 믿는 것입니다. 구원은 성령으로 아들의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영생을 얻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입기를 소망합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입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류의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가장 아름다운 복은 하나님의 형상을 옷 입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듭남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거듭남으로 이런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옷 입기까지 믿음과 순종의 생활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